힘들게 우리느라 고생고생, 소분하고 보관 염려 모두 NO! 진하다, 제대로다, 한우니까 다르다.
아, 그래. 이 맛이야.
이마시야 한우 사골 곰탕.
한우 사골 곰탕에 밥 말아 먹고 나면 속이 든든하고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아요.
청정 대한민국산 100% 한우를 통째로 가득가득 담아 무려 16시간이나 우려냈으니 이렇게 진할 수밖에요. 한우 사골 곰탕만 있으면 김치찌개, 된장찌개 끓일 때 국물 따로 낼 필요 없이 이렇게 붓고 재료 넣고 힐릭 한번 저어주면 순식간에 깊은 맛이 탄생됩니다. 무려 40인분을 챙겨드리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빨리 주문하세요.
진한 한우 곰탕에 파송송 찬밥만 있어도 다른 반찬 필요 없이 신김치 올려 드시면 든든한 한 끼. 힘든 요즘 몸이 처지는 시기, 한우 사골곰탕 한 그릇이면 기운이 펄펄.
우리 나이에 몸보신 하는 데는 한우 사골 곰탕만한 게 없죠. 한우만 제대로 고아서 그런지 진하고 고소합니다.
국물이 진해요. 진합니다. 한 팩에 물만 부으면 무려 4배가 되는 제대로 진하게 고아낸 한우 사골곰탕 정말 다르죠?
밍밍한 국물은 NO! 한우 사골곰탕의 진한 국물 맛, 국물 요리의 업그레이드 혁명. 뽀얀 사골국에 만둣국 끓여 먹고 후루룩 진한 사골 칼국수, 사골 미역국도 손쉽게 전골 요리 국물도 따로 낼 필요 없이 한우 곰탕이 제격.
찌개 끓일 때 한우 사골 곰탕에 끓이면 깊은 맛이 완전 다르죠. 한우만 사용해서 고아냈다니 정말 좋아요.
MSG, 색소, 방부제 모두 무첨가. 아이부터 어른까지 건강하게 청정지대 우리소 한우만 사용. 가마솥 방식 무려 16시간 정성을 다해 제대로 고아 탄생된 사브릭스 고농축 진한 한우 사골 곰탕이라 4배로 증량, 한 팩에 무려 4인분이 되는 엄청난 양.
그 비싼 한우 사골 사다가 집에서 16시간 동안 고아 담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수고로움을 대신해 드리겠습니다. MSG, 색소, 방부제 모두 무첨가. 한우와 소금 외에 아무것도 안 들어간 순수한 맛. 엄마가 푹 고아준 한우 사골 곰탕 맛 그대로 40인분 두고두고 온 가족 몸보신 든든하게 하세요.
HACCP 인증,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제조 설비. 한 팩에 무려 무려 4그릇, 무려 10팩 40그릇, 40인분, 40인분을 몽땅 다! 기적 초특가 49,900원에 1인분에 겨우 1,247원 꼴.
한우 사골곰탕을 끓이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닌데 한우로만 16시간을 진하게 우렸는데도 이 가격이라니 정말 좋아요.
얼마나 진한지 꼭 확인해 보세요. 묽은 기존 자사 국물에 비해서 보세요. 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1브릭스와 4브릭스의 차이. 무려 4배나 더 진한 제대로 진하게 고아낸 한우 사골곰탕 한 팩에 무려 무려 4그릇, 10팩이니까 총 40그릇이 나오는 어마어마한 용량의 이 가격 정말 대단하죠?
한 번 구매해서 무려 40인분을 쭉! 아빠도 든든 한 그릇. 자라는 아이들 몸보신 고소한 국물 맛에 여성들도 부모님 댁에 보내드려도 좋은 넉넉함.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